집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커피숍에 앉아있어요. 밤이 많이 깊었죠. 우리 이재명 지지율이 육십팔 퍼센트예요. 대박. 이게 어제 그저께 나온 지지율이었는데 몰랐을까요?
오늘은 저 달이 말을
다행히 카페엔 아무도 없어서 잠시 켰어요.
다시 말하기 싫어 고개만 끄덕이며 대답 대신 숨을 쉬었소. 지나가는 바람도 멈춰 서서 무얼 잃었냐 묻는데 아무 일 아니라 답해보아도 난 길은 자꾸 낮아지요. 그대 떠난 뒤로 이 마음이 이리 되어 말보다 한숨이 먼저 나와 밤을 채우고 있어. 난 숨쉬고는 있지만 사는 건 아닌 듯하오. 웃음은 남아있으나 마음은 비어있어. 사랑이 깊었던 탓에 이별이 말을 걸어와 나는 고개만 끄덕인 채 오늘도 숨만 쉬고 있어.
와, 슬프다.
낮에는 해가 일을 시키고 밤에는 달이 보소. 괜찮은지 견딜 만한지 대답할 말.
어? 다시 틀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잘못 건드려봤나? 다시 틀겠습니다. 아, 저 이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숨 쉬고는 있지만.
오늘은 저 달이 말을 고 괜히 안부를 묻듯이 말하기 싫어 고개만 끄덕이며 대답 대신 숨을 쉬었소. 지나가는 바람도 멈춰서서 무얼 잃었냐 묻는데 아무 일 아니라 답해보아도 난 길은 자꾸 나가지요. 그대 떠난 뒤로 이 마음이 이리 되어 말보다 한숨이 먼저 나와 밤을 채우고 있어. 난 숨쉬고는 있지만 사는 건 아닌 듯하오. 웃음은 남아있으나 마음은 비어있어. 사랑이 깊었던 탓에
엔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고개만 끄덕인 채 오늘도 숨만 쉬고 있어. 낮에는 해가 일을 시키고 밤에는 달이 못소.
어?
괜찮은지
형님 반가워요. <coughs> 어, 사례 들렸어.
대답할 말이 없소.
어.
창가에 걸린 그림자도 그대 닮아 흔들리고 부르지 못한
오. 우리 이재명 대통령, 오직 나의 대통령, 훌륭하신 분이죠.
있어. 떠나는 이는 이런 밤을 알런지 남는 사랑만이 달과 나를 섞는지. 난 숨쉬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 그대 없는 오늘을 조용히 넘기고 있어.
어, 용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이 퍼센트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커피숍 들어왔어요.
나는 고개만 끄덕인 채 오늘도 숨만 쉬고 있어.
어, 제가 사례 들렸어요. <coughs> 어, 괜히 폼 잡고 있다고 사례 들렸네요. 우리 경북에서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일 점 오 퍼센트나 돼요. 이게 어제 그저께 지지율로 합계 나온 건데, 와, 언론이 너무 조용하잖아요. <laughs> 전국에서는 어, 육십팔 점 육 퍼센트. 와, 진짜 이재명 대통령 정말 대단하세요. 그죠? 그러니까 사고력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올바른 걸 볼 줄 안다니까요. 우리 대통령만 생각하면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안양천을 좀 걸을까 했는데 갑자기 이제 커피 한 모금 마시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커피숍을 들어왔어요. 그래서 또 듣고 싶은 노래, 또 저만의 시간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경북에서 오십일 퍼센트라는 것은 정말 이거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기록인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 걸어놨습니다. 음, 노래 하나 더 나왔어요.
두피 속피 오기 전에 바르는 치료제 동이나 크림 하세요.
오늘 검찰들이 그 헌법재판소에서 기각 떨어졌잖아요. 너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기분도 좋아요. 그래서 저만의 조용한 시간을 갖고 싶어서 방송을 켰습니다.
하얀 꽃이 머리 위에 피어내렸어. 세월이 생각보다 빨리 흘러요.
동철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걸음이 예전보다 느려졌구려.
거짓에 속는 어리석은 인간들, 별게 아니라면
나와 같이 천천히 걸어요.
먼저 간 인간들,
오늘 힘드셨죠?
누굴 말하는 걸까요?
따뜻한 한마디에 스르르 녹아내려요.
어, 살이 들려가고.
주저앉고 싶던 날이 어찌였겠어.
김동철님, 국힘당 얘기하는 건가요?
사랑한단 한마디에
거짓에 속는 사람들은 저 어리석은 좀비들이죠. 윤 어게인을 외치는 음, 정말 가스라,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들. 저희는 그 어리석은 서른, 어리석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지하철 창가에
어, 사례가 딱 걸려가고 지금 목이 너무 간질간질해요.
언제부터 이렇게
아, 강수님은 외국에서 사시나 보다.
애들 크는
외국 어디 사시는 거예요?
녹색의 계절 잊고 살았죠. 남들만큼 가진 건 없어도
없어도
여기까지 참 잘 버텨왔어요. 괜찮단 말 그 한마디가 어제의 눈물도 감싸주네요.
한마디가.
오늘 힘드셨죠? 따뜻한 한마디에 스르르 녹아내려요.
아, 좀비들이 답답하죠. 그죠?
주저앉고 싶던
어, 전한길, 어우, 그 무식한 사람한테 가스라이팅 당하는 이 어게인들 답답해요.
오늘도 살아요. 이제 알겠어요. 사는 게 이긴다는 거란 걸. 미뤄둔 꿈 하나 아직 남아있다면 지금이라도 꺼내볼래요. 오늘 괜찮았죠. 누군가 내 어깨를
맞아. 이재명 대표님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용철님. 정말 저는 요즘 정말 살맛나는 느낌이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하는데 다들 저랑 비슷한 동지들이 너무 많아요. 외란 수괴들과 검찰 사법개혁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어, 강수님은 해외에서 이십오 년 생활하고 계신구나. 어, 검찰청은 폐지되어야 되고 헌법소원 현재 각하 결정에 엄청나게 숨은 의도가 있더라고요. 검사들의 영장 청구 권한이 뭐 대단한 건 줄 알고 그동안 그 무소불위의 권력을 자행했던 검찰들, 음, 그 검찰들에게 주어진 권한은 권리가 아니잖아요. 우리 공익을 위해서 쓰라고 그들에게 권한을 주었는데 그 권한은, 어, 자기들의 권력으로 사리사욕을 채웠던 그 검찰들의 어마어마한 부패한 세력들이 저희 나라를 뒤흔들었잖아요. 그 칠십 년의 역사는 정말 검찰청이 폐지되고 또 이제 공소청? 그다음에 중대범죄수사청으로 이렇게 이제 이원화될 거예요. 이제 거기에 반발한 검사들이 재개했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각하 결정을 내렸어요.
어떤 뭐 단순히 뭐 절차적 그런 게 아니라 국가 권력의 그 힘이 개인의 목적으로 특권을 누려왔던 게 이제 그 사법부의 엄정한 경고를 헌법재판소가 내린 거예요. 우리가 그 검찰 개혁을 해야 되는 그 본질을 잊으면 안 돼요. 윤석열에게 너무 많은 그 권력 힘이 실렸었고, 윤석열은 그 힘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을 일깨워줬잖아요. 내란 비상계엄이라는 것을 터뜨려서. 그래서 이번에 그 헌법재판소의 그 핵심은 검, 그 수사권은 검사의 기본권이 아니다. 권한이라는 그걸 우리 공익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또 어떤 인권 보호를 위해서 특정 자격자에게 주어진 그런 행정적인 도구일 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검찰개혁이라는 걸 해야 되고, 또 그에 부합한 사법부의 그 판사들의 역량, 그래서 사법부도 개혁을 해야 돼요. 이제 검찰들은 무대 밑으로 끌어내려졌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그 사법부 조희대 카르텔의 힘, 그것도 이제 헌법재판소에다 소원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사법부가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잖아요. 어, 가스라이팅에 속지 말고 올바른 세상을 바라보고 살라고요. 어, 저희는 그렇게 살고 있는데 윤 어게인을 외치는 저 어리석은 사람들 때문에 지금 나라가 더 엉망이고 어수선하잖아요. 강수님? 어, 대학산 다람쥐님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망한다고 했어요. 맞아요. 우리 좀비들은 성조기를 들고 미국이 우리나라를 구할 거라고 생각하고 윤석열을 석방시켜준다고 하는데, 그 망상 속에 사는 그 어리석은 좀비들, 윤석열, 가스라이팅 당하는 그 사이비 종교에 속한 성도들 보면 참 답답해요. 검찰청은 이제 사라지겠지만 그 검찰들은 그 공무원 신분을 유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 전관예우라는 것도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빨리 국회가 일을 해서. 맞아. 좀비들은 자기들이 가스 당하, 가스라이팅 당한 것도 몰라요.
가슴 답답하죠. 같은 하늘 아래 다들 다른 생각을 갖고 살 수는 있어도 이렇게 극단적으로 국민들이 갈라치게 된다는 게 너무 슬픈 현실이에요.
힘드셨죠? 따뜻한 한마디에
앞으로 이제 이 검찰 개혁이 가져올 방향이 그 어떤 조직의 해체 그런 걸 떠나서 나라가 정상화된다는 그런 기대를 하게 되더라고요.
사랑한다는 한마디에 오늘도 살아요.
이제 그 특정 집단이 독점해온 권한을 이제 분산시켜야죠, 기능적으로. 그래서 헌법 결정은 검찰이라는 어떤 그런 거대 권력이 휘둘러온 칼날이 이제 우리 국민들, 주권자인 국민들에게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앞날에 그런 어떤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또 우리 당대표를 새로 선출해서 우리 민주당이 우리 이재명 대통령을 열심히 도와서 입법을 완성하고 국회 권한을 발휘해서 정치 선진국으로 가는 음, 그런 밑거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모두 정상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고 이제 나라가 좀 이렇게 약간 제자리를 찾아가는 느낌을 조금 조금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의원님, 우리 이재명 대통령은 무죄 받았습니다. 조희대가 장난쳐서 파기환송이라는 칠만 페이지를 다 읽었다고 음, 망언을 했죠. 거기에 대한 어떤 증거도 제출하지 못했어요. 조희대는 반드시 수사해서 깜빵으로 보내야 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을 만만하게 본 조희대, 윤석열 그런 사람들은 자기들 뿌린 씨앗대로 거두어야 돼요.
아직 남아.
아, 이 시간에도 안 주무시고 다들 다 오셨네. <laughs> 저는 어, 배정남님 반갑습니다. 어, 맞아요. 대구 경북이 나름 오십일 퍼센트라는 게 그 어떤 지지율보다 되게 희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오십일 퍼센트? 와, 대구 경북이 오십일 퍼센트라면 우리 이재명 대통령 이제 일 년도 안 됐는데 일 년, 이 년, 삼 년 되는 얼마나 전 국민들이 우리 대통령을 막 해바라기 할 것 같아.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저도 뭐 집회 다니면서 너무 이렇게 막 빡센 것만 하다 보니까 음, 좀 이렇게 심리적으로 아, 좀 뭐라 그럴까, 좀 답답한, 좀 이렇게 한 구석에 뻥 뚫리지 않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어, 이 대구 경북 지지율 오십일 퍼센트, 오십일 점 오 퍼센트라는 이 거대한 지지율이 조금 이렇게 숨통을 쉬게 하는 것 같아요.
넌 이별을 두고 가. 같은 길을 걸었어도 끝은 서로 달랐구나.
어, 우리 유광수 좀비님, 왜 우리가 해체하라 그러는 거야?
빗음인 아래 약조는 바래 가고 기다림만 몸에 밴 밤이 길어만 가네.
민주당이 얼마나 일 잘하는데요.
뒤돌아서던 그날 한 번도 멈추지 않던 너, 나는 아직 그 자리에 말 없는 기도되네. 난 사랑이었구나, 넌 이별이었구나. 다시 오지 않을 걸 알면서도 오늘도 그대를 부르네. 난
어, 배영나님 어서오세요. 배정나님 어서오세요. 어, 육십, 칠십일, 육십, 칠십 분들 조용하세요? <laughs> 찍소리 안 하죠. 그건 이제 인정한다는 거야. 그 침묵은 긍정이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의 뭐 이십 대들만 좀 그렇지 이제 나이, 나이를 초월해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일 잘한다는 게 이렇게 느낌으로도 알 수 있잖아요. 아니 보는 눈들은 다 비슷하고 느끼는 마음들은 다 똑같으니까. 아, 김어준이 대통령이에요? 글쎄요. 교주죠, 교주 김어준은.
구름 속에 잠긴 달 아래 그대 흔적 남아있어. 끝내 전하지 못한 말 이 가슴에 묻어두었네. 거의 웃어 보이던 그날의 마지막 눈길, 나는 아직 그 자리에 세월처럼 서있네. 난 사랑이었거늘 넌 이별이었구나. 한 뜻으로 부르던 이름이 외로운 메아리 되어 난 사랑을 품었고 넌 이별을 두고 가.
음.
같은 길을 걸었어도 끝은 서로 달랐구나. 비스민 처마 아래 약주는 발에 가고 기다림만 몸에 밴 밤이 길어만 가네. 뒤돌아서던 그날 한 번도 멈추지 않던 너, 나는 아직 그 자리에 말 없는 기도 되네. 난 사랑이었거늘 넌 이별이었구나. 다시 오지 않을 걸
어, 끊어졌다. 아, 진짜. 제가 열창하려고 그랬더니. 제가 요새 이 노래 콕 박혀갖고 다른 노래가 잘 안 들어와요. 에이.
알면서도 오늘도 그대를 부르네. 난 사랑이었고 넌 이별을 만나도 이 생에 다 못한 말 하나, 그래도 사랑이었네.
저희 이재명 대통령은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 되게 어진 사람? 그리고 어, 어떤 사물을 볼 때 되게 깊이 있게 보시잖아요. 그리고 되게 철학적이시고, 어, 자기의 신념이 확실하시고, 가치관이 뚜렷하시고. 꺼비님 어서 오세요. 뭐라 그럴까, 그 뛰어난 직감, 직관력? 그리고 사물을 꿰뚫어보는 통찰력? 그리고 이렇게 사고력, 뛰어난 사고력? 그리고 자기 가치관, 그리고 올바른 걸 볼 수 있는 시선, 그리고 이렇게 판단력도 있고 약간 그 일을 추진할 때 그 추진력도 상당히 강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런 분이 또 되게 철학적이시고 또 되게 윤리의식도 있으시고 깊이가 있어요. 저는 살면서 이렇게 완벽한 사람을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화를 잘 안 내시잖아요. 이게 항상 밝게 웃으시고 그거는 이게 막 연극을 하려고 해도 되지 않는 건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분위기, 그리고 기본이 되게 이렇게 탄탄하게 잘 다듬어지신, 어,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요새 더 많이 이렇게 공감하게 돼요. 아, 이렇게 완벽하신 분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좀 믿기진 않은데 아직도 꿈인가 생신인가. 그 욕을 한다는 건 상대적인 거잖아요. 사람은 상대적으로 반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음, 마음도 있어야 되지 않아요? 너무 착하면 너무 맹해요. 매력이 없어요. 음주운전은 옛날에 저희가 대리운전이라는 게 없을 때 좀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어요. 그래서 사과했잖아요. 윤, 윤석열은 국민들에게 총으로 위협하고도 사과했나요? 자기들 그 한 줌밖에 안 되는 자기 지지자, 지지자들만 이렇게 가서 사과하긴, 사과하는 척 하긴 했었는데, 저 이재명 대통령은 어, 그렇게 많은 핍박을 받고도 정적을 죽이기라든가 그런 거 안 했어요. 그 형수님 욕한 거는 그게 짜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형이 그 형수에 대해서 엄청 그 심한 욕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열받아서 욕을 했었는데 그게 완전 짜증이 되어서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우리는 짜집기한 영상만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집안 싸움이잖아요. 집안 싸움이면 자기 엄마에 대해서 자기 형이 그렇게 욕하면 그 정도 욕은 뭐 인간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저희 이재명 대통령도 그동안 많이 성장했잖아요. 사람은 끊임없이 배우고 죽을 때까지 성장하는 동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대 전화
어, 그래서 윤석열이가 구백조 이상을 날렸는데 너네는 왜 가만히 있니?
가슴에 묻어두
윤석열이가 <clears throat> 까먹은 구백조 이상의 돈은 너네들 어떻게 할 거야?
거의 웃어 마지막 눈길 나는 아직
저, 저 평범한 시민이에요, 제국 선배님.
서 있네. 넌
난 사랑이었구나,
넌
이별이었구나. 구백조 이상이 뭐야.
부르던 이름이.
메아리. <coughs> 제가 커피를 잘못 마셔가지고 지금 사례가 걸렸어.